Karma's got a thing for me. We hold hands, make plans, keep the receipts. Karma, she's my best friend. One step closer, here's how it ends. Karma's got a thing for me. You see, you'll be digging up six feet. Karma's never let me down. My smile will kill when I cut you. When you don't got by tell me 그들 지역장을 오늘 하기로 했고 한 명은 초무를 하기로 했었으나 사이먼 킹님께서 좀안 나오셨어. 말로는 큰 소리를 쳤으나 아니 뭐 이유는 다 있습니다 이유. 아, 너무 많다. 자, 일단 준비하지 않고 나오세요 일단 우리 요거 하나씩 하나 하나 줍니다. 그리고 어, <목소리가> 응. 제가 하나 줘. 요 같이 하나 줘. 아니 지역 지역장이 한짓 맞나요? 아예 맞습니다. 뽑기 상품 드릴 테니까 뽑기 그 상품 <목소리가> 얘기 안 하면 안 줘요. 자기 보러가다 봤죠? 꽃길 이름도, 이름도 다 봤죠? 1번을 보고 1까지는안을 보인 우리 동 15번 오래되신 감독님들에게 룡이 신중이라는 분이 있는데 대학생 때부터 우리 감독 활동을 했어요 근데 그 딸이 시집을 갔어 내가 거기서 나 시집을 갔어 그게 거기다가 엊그저께 애기 그 지정으로 기분 좋다고 그거를 지원해 주셨어요. 그러니까 그한한 한 테이블 다한 명씩 달갑우하고그 테이블 달갑우하고 네. 처음 보고 곳... 어... 느 어... 없어요. 보안이 어... <laughs> 어, 몇 개나 돼요? 어. 저아 같은 요들가지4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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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티사랑징님하고